축구는 플레이메이커가 짱이지. 등번호에 숨겨진 비밀 수정판. 오늘은 축구선수의 등번호에 숨겨진 비밀을 이야기해보려고 해. 먼저 1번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골키퍼들이 많이 사용하는 번호야. 골키퍼라고 1번만 쓰는 건 아니야. 2번, 3번, 4번, 5번은 그 팀의 수비수들이 많이 사용해. 6번, 8번, 10번은 미드필더들이 사용하는 번호야. 7번, 9번, 11번은 그 팀에서 가장 빠르고 골 결정력이 좋은 선수들이 사용하는 번호야. 물론 10번도 공격수가 많이 사용을 해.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보자. 1번 자리는 골키퍼를 나타내. 골키퍼는 상대 공격을 막는 최종 수비수라고 생각하면 돼. 골키퍼 뒤로는 수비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안정성이 최우선이야. 요즘 압박 축구를 하는 팀이 많다 보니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할 때가 많아. 그러다 보니 골키퍼도 공을 잘 다뤄야 돼. 골키퍼는 그 어떤 선수들보다 판단력이 좋아야 하고 그 판단을 믿고 상대의 공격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아내는 자리야. 공격 시에 10명의 아군의 위치를 파악해야 하는 반면 상대팀 선수들의 움직임까지 파악해야 돼. 강한 상대를 만났을 경우 팀이 지더라도 골키퍼 평점이 높을 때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골키퍼는 최고 평점을 받기가 어려워. 정말 외로운 자리지. 유명한 골키퍼는 러시아의 야신이 있지만 야신은 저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서 다른 선수를 이야기하고 싶어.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한때 스페인 국대였던 카시야스를 말하고 싶어. 골키퍼들 키가 대부분 190cm가 넘어. 그 반면 카시야스는 180 초중반이었어. 2000년부터 2010년까지 세계 최고의 골키퍼였지. 그의 업적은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 2번은 오른쪽, 3번은 왼쪽 풀백을 나타내. 두 포지션은 수비 역할을 맡으며 상대 공격을 방어하고 공격 시에는 측면에서 팀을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해 풀백의 움직임에 따라 전술을 변형시킬 수 있어. 리버풀의 아놀드 같은 경우 풀백인데 공격 시 10번 위치까지 올 때가 있더라. 정통 풀백의 움직임을 가지고 플레이를 할 때도 있지만 저번 시즌은 무슨 공격수인 줄 알았어. 이처럼 양쪽 풀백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술이 바뀌고 상대팀이 대응을 못할 때가 많아. 현대 축구가 조금씩 이런 식으로 바뀌는 느낌이야. 풀백이라고 풀백 자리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4번, 5번은 중앙 수비수를 의미해. 중앙 수비수는 오프사이드 라인 체크는 필수고 골키퍼와의 소통이 중요해. 자신감도 필요하고 때로는 상대팀 공격수와 신경전을 펼쳐야 하는 자리야. 풀백 같은 경우 대부분 키가 커. 키가 크다 보니 세트피스 때 공중볼을 가져오기 위해 공격에 많이 투입이 돼. 국대 센터백으로는 김민재가 있어.
홍명보 같은 경우 김민재가 나오기 전까지 최고의 수비수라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수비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것 같아. 지능형 수비수라 해야 할까? 2002년 스페인전 승부차기 때 골 넣고 웃는 모습이 인상적이야. 아무튼 민재형아, 세리아 A 씹어먹고 왔으니 이번에는 분데스리그도 씹어먹었으면 좋겠다. 6번은 수비형 중앙 미드필더를 나타내. 수비형 미드필더 같은 경우 옐로우 카드를 가장 많이 받는 자리 같아. 자신이 뚫리면 최종 수비수 2명 또는 3명뿐이다 보니 책임감과 부담이 큰 자리야. 우리나라의 김남일이랑 큰 정우영이 생각이다. 김남일 같은 경우 2002년 카리스마 쩔었지. 큰 정우영은 국대 은퇴 안 했으면 좋겠다. 사우디에서도 부상 없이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 8번은 중앙 미드필더를 나타내. 중앙 미드필더는 공격은 공격, 수비는 수비 모두 참여하는 자리야. 팀의 허리를 담당하는 자리지. 중앙 미드필더 같은 경우 가장 믿음직한 선수가 그 위치에서 공수 조절을 잘해야 한다고 봐. 물론 경기장 밖에서는 감독이 하겠지만 경기 중에는 중앙 미드필더가 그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 그런 역할을 잘했던 선수는 제라드가 있지. 제라드는 저번에 말했으니 이번에는 케빈 데 브라이너를 지목하고 싶어. 김덕배 같은 경우 킥이 예술이야. 찔러주는 패스, 때로는 중거리 슛 모두 감각적이지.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움직일 때도 있고 때로는 중앙 미드필더처럼 움직여. 벨기에의 황금시대를 연 선수지. 다음 월드컵 때 벨기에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자고. 참고로 덕배 형아의 등번호는 17번인데 10번과 7번을 더한 번호래. 10번은 플레이메이커를 의미해. 플레이메이커는 공격 전술을 주도하고 팀 전체의 공격적인 플레이를 이끄는 역할을 수행해. 뛰어난 패싱, 창의성, 그리고 공격적인 기량을 갖추고 있어야 해. 팀의 공격력을 대표하는 등번호로 알려져 있어. 축구계의 제갈공명이라 말하고 싶어. 플레이메이커가 누구냐에 따라 그 팀의 승패가 결정되기도 하지. 그 자리는 이강인을 말해보자. 발렌시아에서는 이강인의 기량을 100% 볼 수가 없었지. 이강인을 못 믿은 건지 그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마요르카로 이적 후 강등될 팀을 중위 팀으로 이끈 건 이강인이랑 무리키 때문 같아. 파리에서 첫 프리시즌 경기를 봤는데 오른쪽에서 하키미랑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 막내형 리그앙도 씹어먹자. 7번은 오른쪽 윙어, 11번은 왼쪽 윙어를 나타내. 윙어들은 정말 많은 역할을 해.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을 때도 있고 속도를 살려 크로스 공격을 할 때도 있어. 수비 시에 빠르게 수비 진영으로 달려가야 할 때도 많아. 어떤 감독을 만나느냐에 따라 수비 참여도가 다른 것 같아. 콘테나 무리뉴, 누누 같은 경우 수비 축구 전술을 추구하다 보니 우리 흥민이 형 엄청 힘들었을 거야. 이번 시즌에는 제발 수비 부담을 덜 가졌으면 좋겠어. 9번은 스트라이커를 나타내. 높은 득점 능력과 스피드, 피지컬, 기술을 갖추어야 해. 상대 수비진을 제압하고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기 위해 공격력과 드리블 능력이 필수야. 팀의 공격력을 대표하는 중요한 역할이지. 축구는 상대팀보다 한 골이라도 더 넣어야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9번 스트라이커가 중요해. 팀이 이겼을 경우 그 팀의 영웅이 되는 번호지. 9번 자리에는 정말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22-23 시즌 EPL을 씹어먹은 엘링 홀란 같은 경우 정말 괴물 공격수야. 저런 덩치로 어떻게 저런 속도와 유연성을 가졌을까 싶어 다음 시즌이 더더욱 기대가 되는 선수지. 우리 민재형아랑 붙는다면 결과가 너무 궁금하다. 오늘은 축구선수 등번호 숨겨진 비밀에 관해 알아봤어. 10분쯤 되는 영상으로 모든 선수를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을 언급한 거니 그 자리에 더 잘하는 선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해해주삼요. 앞으로 축구를 볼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 저번 영상에 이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10번이라고 무조건 공격형 미드필더는 아니야. 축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내 스타일로 영상으로 만들어봤어. 다음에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